요양원가기 전날 밤 어머니가 아들에게 보낸 편지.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언젠가 우리가 늙어 약하고 지저분해지거든. 인내를 가지고 우리를 이해해 다오. 늙어서 우리가 음식을 흘리면서 먹거나 옷을 더럽히고 옷도 잘 입지 못하게 되면 내가 어렸을 적 우리가 먹이고 입혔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미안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조금만 참고 받아다오. 늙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더라도 말하는 중간에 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면 좋겠다. 내가 어렸을 때 좋아하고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내가 잠이 들 때까지 셀 수 없이 되풀이하면서 들려주지 않았니? 훗날에 혹시 우리가 목욕하는 것을 싫어하면 우리를 너무 부끄럽게 하거나 나무라지는 말아다오. 수없이 핑계를 대면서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도망치던 너를 목욕시키려고 달아다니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니? 혹시 우리가 새로 나온 기술을 모르고 무심하거든 전 세계에 연결되어 있는 웹사이트를 통하여 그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다오. 우리는 네게 얼마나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는지 아느냐? 상하지 않은 음식을 먹는 법, 옷을 어울리게 잘 입는 법, 너의 권리를 주장하는 방법 등. 점점 기억력이 약해진 우리가 무엇을 자주 잊어버리거나 말이 막혀 대화가 잘 안 될 때면 기억하는데 필요한 시간을 좀 내어주지 않겠니? 그래도 혹시 우리가 기억을 못해내더라도 너무 염려하지는 말아다오. 왜냐하면 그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너와의 대화가 아니라 우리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이고 우리의 말을 들어주는 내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란다. 또 우리가 먹기 싫어하거든 우리에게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말아다오. 언제 먹어야 하는지 혹은 먹지 말아야 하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단다. 다리가 힘이 없고 쇠약하여 우리가 잘 걷지 못하게 되거든. 지팡이를 짚지 않고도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게 도와줄 수 있니? 내가 뒤뚱거리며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우리가 네게 한 것처럼 내 손을 우리에게 빌려다오. 그리고 언젠가 나중에 우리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하면 우리에게 화내지 말아다오. 너도 언젠가 우리를 이해하게 될 테니 말이다. 노인이 된 우리의 나이는 그냥 단순히 살아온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생존해 있는가를 말하고 있음을 이해해 다오. 비록 우리가 너를 키우면서 많은 실수를 했어도 우리는 부모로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삶을 너희에게 보여주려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언젠가는 너도 깨닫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를 사랑하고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한다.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는 딸의 계산된 꼼수. 죄송한데 더 이상 어르신을 못 모시겠어요. 더 좋은 곳을 알아보셔야겠어요. 이름도 더 좋은인 이곳 주간보호센터에서 엄마를 더 좋은 곳으로 모셔라는 전화가 왔다. 나도 엄마의 힘듦을 알기에 언젠가 올 것만 같았던 연락이었다. 그래서 처음 전화를 받을 때는 담담했지만 전화를 끊고 돌아서니 마음에 쿵하고 내려앉는 돌덩이가 제법 무겁고 아프다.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마음으로 세 번째로 옮긴 곳이 2주간 보호센터였다. 이제 또 다른 주간보호센터로 옮기는 일이 엄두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예전부터 은밀하게 속으로만 해오던 계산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다. 엄마의 상황 가족을 수시로 찾지만 누가 가족인지 알지 못한다. 그래서 내가 딸이라 해도 아니라고 우기기 일쑤이고 대략 나를 비롯하여 자신을 돌보는 모든 여자들이 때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고 때로는 자신의 딸이고 가끔 자신의 엄마라 생각한다. 따라서 누가 돌보든 엄마에게는 가족과 따로 사는 슬픔이 추가적으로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다. 또한 엄마는 자신의 집에 와서도 자신의 집이 아니라 한다. 따라서 요양원에 가서도 낯선 곳에 대한 추가적인 슬픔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센터와 집을 오가는 것이 엄마에게는 체력적으로 힘들고 내가 집에서 챙겨주는 음식이나 돌봄이 특별한 것이 없고 그저 약 먹이고 재우는 것이 거의 다이다. 오히려 요양원이 좀 더 체계적인 돌봄이 될 수 있다. 나의 상황 아침마다 엄마 옷을 갈아입히고 아침을 챙겨 먹이느라 지각 직전의 출근과 피로도의 무게는 상당하다. 저녁마다 엄마를 재우느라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휴식은 물 건너가기 일쑤이고 새벽에도 끊이지 않는 엄마의 부름에 나의 잠은 대체로 반토막이 난다. 또한 평일 저녁이나 주말에 이벤트성 나들이나 나의 개인 일정은 거의 불가능하다. 고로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는 것에 대한 나의 계산에 따르면 엄마가 느끼는 행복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아서 0이 되고 현재 나의 자유와 수면 시간은 최소값에 수렴한다. 또한 남편은 아내와 각방을 쓴 지 1년이 넘어 이제는 따로 자는 게 더 익숙한 나눗셈의 관계가 되었다. 아들은 나의 요청에 의해 수시로 할머니의 돌봄을 분담하면서 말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음수로 갖고 있다. 여기까지만 본다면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는 것이 당연히 남는 계산법이다.
하지만 나의 계산 꼼수 속에서도 해결되지 않는 미지향이 있으니 그것은 엄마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더라도 분명 느낄 혈육만의 따뜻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손길이다. 이것이 가지는 값의 크기를 현재 잴 수가 없는 것이 이 계산의 문제이다. 그리하여 나는 결국 미지향의 값을 해결하기 위해 아래와 같이 글을 써서 요양원의 요양보호사에게 전달할 계획이다. 그러면 적어도 미지향의 값이 0보다는 조금 큰 양수값이 되리라는 꼼수적인 근거로 나는 기어코 어머니를 요양원에 입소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희 어머니를 돌봐주시게 될 요양보호사님께 한 명의 혈육 어머니를 보살피는 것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여러 어르신을 돌보아 주시는 것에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죄송하게도 이렇게 글로 부탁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희 어머니의 현재 신체적, 정서적 상태와 습관을 알려드려서 어머니가 좀 더 빨리 그곳에서 잘 지내셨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첫째, 저희 어머니는 수시로 특히 자다가 간식을 찾으십니다. 그럴 때에는 제가 보내드린 이 과자들과 음료를 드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째, 저희 어머니는 수시로 자신을 돌봐주는 사람을 선생님 또는 영엄마식으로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찾거나 말이 안 되는 요구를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누구 어디 있냐고 하면 곧 온다고 해주시고 요구사항은 알겠다고 둘러대시거나 대충 들어주시면 엄마가 마음의 안정을 찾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 결혼 언제 시켜주냐고 하면 곧 한다 하시고 리모컨 달라 하면 충전 중이라 하시고 가방 달라 하시면 비슷한 거라도 쥐어주세요. 셋째, 저희 어머니는 화장실을 자주 가려 하십니다. 특히 자다가 깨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그럴 때 화장실 입구까지 부축해서 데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니가 걷기가 점차 안 되고 계십니다. 보통은 휠체어를 타지만 최근에 구입한 워커를 조금씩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을 돌보는 전문가이신 요양보호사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것을 알지만 집에서 이런 패턴으로 생활하신 저희 어머니 상황을 말씀드리면 어머니가 낯선 곳에서 좀 더 불안하지 않고 즐겁게 적응하실까 하여 못난 자식이나마 이런 부탁 말씀을 드려봅니다. 봉사와 사명감이 없으면 안 되는 요양보호사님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보내며 영의 딸. 위와 같이 속이 훤히 보이는 간지러운 편지를 입소 서류와 함께 챙겨 가방에 넣고 오늘 밤 나는 오지 않을 잠을 좀 일찍 청해 보련다.
요양원에 계신 어머니를 뵙고 쓴 편지. 바로가기, 복사하기, 본문 글씨 줄이기, 본문 글씨 키우기. 페이스북으로 기사 보내기, 트위터로 기사 보내기, URL 복사로 기사 보내기, 이메일으로 기사 보내기, 다른 공유 찾기, 기사 스크랩하기. 경북 봉화의 한 시골에 98세 어머니와 74세 아들이 살고 있다. 아들은 노모를 모시기 위해 2020년 도시에서 산골로 내려왔다. 칠순인 아들 이병준이 구순 어머니를 모시는 일상을 연재한다. 편집자 주. 세종대왕 신문 이병준 기자, 인천에서 경북 봉화로 내려갔다. 며칠 전 봉화의 요양원에 입원 중인 어머니 면회를 신청했었다. 어머니는 내가 봉화의 고향집에서 모셨었다. 그러나 치료를 해야 할 상황이었다. 지난 여름에 병원을 거쳐 요양원에 모셨다. 비대면이지만 어머니를 뵐 수 있어서 너무 기뻤다. 더 기쁜 것은 어머니가 나를 알아보신 점이다. 또 표정도 밝으셨다. 더욱이 입원 후 4개월여 동안 찾지 않던 안경을 보내달라고 직접 말씀하셨다. 나의 눈에 이슬이 맺힐 정도로 감사했다. 면회 후 어머니에게 글을 올렸다. 어머니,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집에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뜻과 맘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2년간 어머니 곁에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요양병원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새겨서 헤아려 주시길 빕니다. 어머니, 아마 저도 얼마 후에는 그곳을 거쳐서 이승을 떠나게 되겠지요. 그러나 요즘 우리나라 요양병원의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정부 지원도 많이 받아서 아주 좋아졌어요. 국가 자격시험에 합격한 요양보호사님과 간호사님이 24시간 근무하며 보살펴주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가족들이 돌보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것도 사실입니다. 어머니, 그래서 주의하셔야 몇 마디 말씀드립니다. 일 함께 있는 분들이 잠자는 시간이나 잠들려고 하는 시간에는 조용히 하시면 좋겠어요. 이 의사 선생님, 간호사님, 요양보호사님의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또 어려운 점은 주저하지 말고 요양보호사님께 말씀하셔서 불편이 없도록 하세요. 특히 대소변이나 기저귀와 옷 갈아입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3. 지나간 세월에서 안 좋았던 일보다는 즐겁고 기뻤던 일들을 기억하세요. 이산 가족 상봉이나 장손 진우가 태어나고 증손 선우가 태어난 일, 성당에서 영세명을 천주님으로 받은 일 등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그래도 기억에 남아있겠지요.
특히 문학세계에서 장한 어머니상을 저와 함께 단상에서 받으셨잖아요. 어머니 생애의 상도 처음이지만 오래 사니 이런 좋은 상 받는 일도 생긴다고 무척 기뻐하셨잖아요. 사시간이 좀 나면 집에 계실 때처럼 책을 읽으시고 걷기도 억지로라도 조금씩 하세요. 오전하 김실이나 훌륭한 어머니 덕분에 세상에 태어났고 건강하게 잘 자라서 지금은 큰 걱정 없이 살고 있어요. 저희 남매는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 어머니입니다. 저는 다시 태어난다면 어머니의 엄마가 되겠습니다. 엄마가 저희 남매 키우면서 고생하신 만큼만 어머니에게 정성을 다하고 싶습니다. 봉화는 산이 깊다. 태백 준령의 비경이 펼쳐진다. 청장한 공기와 맑은 하늘, 산과 계곡의 시원함이 절로 온몸에 스며드는 곳이다. 풍광이 스위스와 견줄 만큼 빼어나다. 하지만 그곳에서 땅을 일궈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땅송이가 더욱 굵어지는 버거운 자연이기도 했다. 이재우 기자. 6. 어머니 걱정하실 것 없지 않습니까? 어머니는 속병이 없어서 소화를 잘 시키잖아요. 98 연세에 약간의 기억상실이 있지만 비교적 정신이 건강하시잖아요. 요양보호사님은 양반이뿐이 치매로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합니다. 크게 걱정할 일 아니라고 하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7. 어머니 안경 보내드립니다. 침상 머리맡에 놓아둔 책 어머니 봉양일기는 제가 쓴 책입니다. 어머니를 모시면서 쓴 일기를 모아서 책으로 엮은 것이니 시간 나는 대로 읽어주세요. 저는 책을 쓴 보람을 크게 느끼겠습니다. 8. 제가 시간 내서 보름에 한 번씩이라도 어머니 뵈러 가겠습니다. 어쨌든 심기를 굳건히 하셔서 편한 마음과 좋은 생각으로 하루하루 지내시길 비옵니다. 엄마가 자식 손자들 보고 싶듯이 저희들도 왜 안 보고 싶겠습니까? 각자 자기 생활과 직장에 얽매여 보고 싶어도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실정을 조금은 이해해 주시길 빕니다. 다음 뵈올 때까지 건강하시길 빕니다.